음악과 오디오를 즐기는 가이드 샘튜브 오승영입니다. 여기가 어딜까요? 이 무려 해운대에 있는 센텀시티 8층에 있는 포칼 powered by 네임오디오, 새로 리모델링을 한 바로 앞에 서 있습니다. 이곳은 여러 가지로 이 포컬스러운 제대로 자리를 잡은 새로운 성지가 되지 않을까 싶은 게, 포컬은 이 서울 청담 매장만 해도 세계 최대 규모의 그런 부티크 스토어로 오픈을 했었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포칼 powered by 네임오디오 센텀시티점은 기네스북에 의해서 세계에서 제일 큰 쇼핑센터로 기록이 된 센텀시티 신세계백화점 8층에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경상남북도와 부산까지 전체 통틀어서 포칼의 신제품 디바 유토피아, 디바 메자 유토피아, 헤클라까지 이런 새로운 제품들이 있는 유일한 매장이라는 것도 오늘 저희가 특별히 살펴봐야 되는 이유가 되는 그런 곳입니다. 자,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다른 매장에서도 제가 몇 번 느꼈던 건데, 백화점 공간이기도 하지만 오디오 갤러리가 이 포칼이 됐든 골드문트가 됐든 이 공간을 연출하면 그 드라마틱하다고 그럴까요? 갑자기 없던 공간에서 살짝 어떤 문을 지나거나 그 벽을 지나면 안 보이던 새로운 세계가 보이는 이런 거 연출을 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이곳에 들어오면 세 구간이 있어요. 지금도 음악이 세 구간에서 다 들리게, 뭐 이거 촬영한다고 저희가 음악을 일부러 끄지 않고 이 세 구간에서 나는 소리가 다 울리는 이런 느낌이 저는 너무 좋아서 그대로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첫 번째 방은 많이 익숙하시죠? 오렌지색 소프라 넘버 2, 그리고 앰프가 유니티 노바 PE, 노바 시리즈의 최신작이자 플래그십인 PE로 드라이브를 하고 있는 그런 방이고요. 이 방에서의 어떤 느낌이랄까? 공간 하나를 딱 지나왔는데 제가 아까 이제 이 판타지 같다고 극적인 상황이 생긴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기본적으로 이 부산 이 근처 가까운 데 계시거나 센텀 신세계를 종종 다니시는 분들도 거기 그런 데가 있었어? 모르실 수도 있는 약간 비밀스러운 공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고, 자, 센텀에 와서 점심을 먹었어요. 커피를 한잔 하고 가구랑 가전을 보다가 여길 들어오시면 굉장히 편안한 오후가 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되고, 이걸 또 그대로 우리 집에 갖다 놓고 우리 집에도 이렇게 놓고 싶다, 그거 하려고 이렇게 드라마틱한 공간을 만들어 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음악이 들리고 있는 바로 옆 디바 유토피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바로 옆에. 근데 여기가 사실은 이 신세계 센텀시티 포칼 매장의 중앙이 되는 홀 같은 공간이에요. 제일 넓기도 하고 여기 물건이 제일 많아요. 일단 메인으로 있는 디바 유토피아가 산뜻하게, 디바 유토피아는 이렇게 놔서 이런 장점을 갖는 액티브다. 가운데 아무것도 없이 멋진 디바 유토피아 타이틀도 여기다 딱 붙여놨고요. 그리고 저 벽 뒤쪽에 보시면 베티스 헤드폰 신구형을 다 진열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가장 핫한 제품이죠. 헤클라, 뮤조 헤클라가 자리를 딱 잡고 있는데, 뮤조 헤클라는 아마 좀 더 멋진 디스플레이를 해서 배치를 다시 하게 될 거라는 것도 아마 이 영상이 나간 후에 오시면 그런 헤클라를 좀 더 특별한 디스플레이가 된 채로 보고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는 문자 그대로 제가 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식사하고 커피를, 아니면 커피 모임을 하라고 모이셔가지고 커피 한 잔씩 들고서 여기 앉아가지고 뭐 시끄러운 거 이렇게 옆에 사람 소리 들리는 걸 좋아하시면 그런 좀 복닥거리는 데서 얘기를 하셔도 되지만, 음악 들으면서 좀 차분하게 완전히 다른 분위기가 돼서 포칼 소리를 들으면서 담소를 하는, 처음엔 얘기하러 왔는데 커피 마시면서 좀 앉아있다 보니까 음악에 취해 있는, 딱 그렇게 되는 공간입니다. 디바 유토피아가 있는 이 중앙홀 같이 살펴보고, 자, 이제 사실 여기에 제일 키 포인트라고 할 수 있고 현재 포칼에서 제일 핫한 신예 액티브의 플래그십이죠. 디바 메짜 유토피아가 있는 옆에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방은 또 특별히 블럭이 돼 있어요. 음악을 좀 더 열심히 들으라는 얘기죠. 옮겨가겠습니다. 자, 여기가 포칼 Powered by Naim 이 센텀시티점의 가장 핵심이 되는 음악 감상에 집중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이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크게 보면 경상북도와 부산을 포함한 전체 공간 중에서 이 포컬을 가장 고급지게 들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시청 공간이자 디바 메자 유토피아를 단독 시청을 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 방은 아주 차음이 잘 되는 그런 문으로 별도로 블럭을 시켜놨어요. 그래서 좀 아까 중앙에 있던 디바 유토피아 방은 모여서 좀 이렇게 얘기도 하면서 라이프스타일 제품들도 같이 옆에 이렇게 놓고 그렇게 구경하면서 볼 수 있는, 보고 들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한다면, 여기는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는 이 백화점 안이 맞나 싶을 정도로 조용하고 아주 차분한 곳입니다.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 그런 곳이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신세계 센텀시티, 세계에서 제일 큰 백화점, 제일 규모가 큰 백화점이라는 기록도 갖고 있는 기네스북에 올랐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 공간에 이 8층에 있는 가전과 가구가 있는 이 8층 자체가 올라오면 다른 백화점에서도 그렇기도 하지만 옷과 이런 어패럴이 있는 이런 명품층하고 좀 다르게 뭔가 좀 차분한 느낌이 나면서 음악을 듣기도 제일 좋은 그런 환경입니다. 그런 곳에 위치한 8층 포칼 powered by 네임오디오. 제가 이곳 위치와 연락처, 사전 예약과 안내를 할 수 있는, 문의를 할 수 있는 그런 연락처 여기 더보기란에 별도 정보를 드릴 테니까 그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말씀드린 대로 포컬을 보러 올 수 있는 요 경상도 이남의 유일한 곳이기도 하지만 백화점에 그냥 놀러 왔다가 음악 들으러 커피 한잔 하러 이렇게 들리는, 흔히 말하는 격조 높은 공간이 생겼으니 이 공간, 이 근처에 심지어 살면서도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꼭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모처럼 부산 촬영으로 온 거는 흔치 않은 포칼의 신제품들이 대거 영입이 돼서 전문 시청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특별히 새로 마련된 이 센텀시티 자체가 굉장히 특별한 곳이기도 하지만 센텀시티의 노른자위 같은 이 8층에 포칼 powered by 네임오디오 신제품들로 쭉 포진한 라이프스타일과 액티브 라인업, wireless 라인업들이 모두 새로 들어와 있는 이곳을 알려드리고 많이들 찾아오시기 바란다는 얘기를 전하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부산에 자주 못 오지만 모처럼 부산에 와서 좋은 공간을 살펴보다 가게 됐으니까 부산에 계신 분들, 또 그리고 조금 위쪽 한두 시간권에 있는 분들은 조금 더 멀리서라도 부산 쪽에 가까우신 분들은 이곳에 많이 들러서 포칼의 새로운 라인업들과 격조 높은 시간, 새해가 밝았는데 올해는 좀 더 좀 나도 좀 고급져 보고 싶은, 좀 더 고급진 생활을 하고 싶은 그런 분들한테 아주 좋은 영감을 줄 수 있는 공간이니까 많이들 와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